안녕하세요. 스틱코리아입니다. 오늘은 자연꽃이 만발한 강정보 라이딩 강 안쪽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연꽃들이 아주 만발하게 피어 있고 풀들도 노릇노릇하게 푸릇푸릇하게 아주 이쁘게 피어가 있습니다. 라이딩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강 안이 하도 넓었어요. 이거 완전 평야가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, 에, 가로수들은 지금 보니까 옳게 이게 자라지를 못하고 이 부분이 많이 죽어 있고 이러네요. 도로는 이리저리 많이 나와 있는데 자연꽃들이 지금 엄청 이쁘고 화려한데 꽃 이름은 저도 잘 모르겠고 계절마다 이 꽃들이 라이딩을 하다 보면은 다른 각계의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. 음, 사막 같은 느낌도 들고 여기서는 막혀서 다시 뒤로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. 강한 숲속에는 이 모든 꽃들이 자연스럽게 자연 그대로 그냥 이루어졌는데, 이 꽃들은 처음에는 꽃씨를 뿌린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아직 피질 않은 노란 꽃이 고속도로 가에도 많이 있고 이런 긴데 피면 되게 이쁘고, 이건 제비꽃이가 뭐 이거는 화려할 겁니다. 오늘 날씨도 좋고 해서 사람들도 많은데 이 강 안에는 지금 사람들이 많이 없고 강둑으로 자전거 도로 이쪽으로는 사람들이 좀 넘쳐나고 있습니다.
이 나무 데크를 깔아 갖고 중간중간에 휴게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휴게 시설도 만들어 놓고, 이제 아주 보면은 좋은 환경을 지금 많이 연출해 놓은 것 같아요. 자연환경의 아름다움을 고객님들도 우리 유튜브 시청자님 집에서 많이 즐겨 보시라고 이렇게 한번 찍어 보는 겁니다. 저 안쪽에는 다리빨 보이는 건 절론 자전거 전용 도로. 이쪽으로도 여름 되고 이래요. 봄가을 지금부터는 이제 캠핑하는 사람들도 이쪽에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어. 꽃들이 보면 자연꽃 그대로가 정말 아름답습니다. 이 다 피었을 때는 또 며칠 있으면 노랗게 이렇게 피갖고 꽃들이 올라올 것 같은데, 그때는 또 그 나름대로의 아름다움이 또 느껴질 겁니다. 정말 이쁘죠? 가로수로 심은 나무들은 근데 정상적으로 자란 나무들이 많이 안 보이는 것 같네요. 다 보면 중간중간에 말라 죽고, 잡초나 자연에서 그대로 피는 풀, 풀들은 아리따게 피가 있고, 저쪽에 차가 있는 데는 캠핑을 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. 낚시, 강낚시꾼들이 낚시하는 것 같습니다. 베트남이나 필리핀에서 온 분들은 여기서 강에서 낚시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, 고기를 잡아서 어디로 유통을 하는지 자기네들이 먹는지 그것까지 잘 모르겠는데 낚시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습니다.
여기는 비포장도로. 자전거의 묘미는 <coughs> 포장은 포장대로 재미가 있고 비포장도로는 비포장도로대로 멋이 있습니다. 타보시면 라이딩의 즐거움이 이 분위기에 따라 조금씩 다른 것이, 그것도 조금씩 다르니까 꼭 포장도로만 탄다 하는 것보다는 비포장도로를 타는 그 맛도 괜찮다고. 이쪽으로는 자전거 라이더들은 많이 들어오지를 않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차들이 보이는데 저는 연습용 비행기 날리는 곳, 손으로 조작해 갖고 뭐 핸들 조작하고 하는 그 비행기를 뭐라 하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비행기를 날리는 것입니다. 야영 텐트 지상의 금지 한 마리 있네요. 근데 여기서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는 몰라서 있는가 봅니다. 그리고 노란 꽃들이 지금 자연꽃들이 망울이 맺혀 있는 게 되게 많은데 이렇게 피버리면 엄청나게 지금 화려하고 이쁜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